노력을 안 해. 단단다라다라단다. 단단다라다라단다. 377번부터 일단 오늘 본 테스트는 희수는 내일 풀리면 될 것 같고, 뭐 끝날라면 한 20분 남았네. 한 10분 동안이라도 간다. N은 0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 circle f x가 x랑 같대. 이 말이 뭔 말이냐? F 합성 f x가 누구랑 같다? X랑 같다.
네.
그 말은 얘를 어떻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 Fx와 누가 같다? F inverse x가 같다 그 말이야. 오케이? 양변 F 인버스를 합성하면 fx랑 f inverse x랑 같다. 오케이? 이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한다. 그래서 b랑 지금 얘 역함수 어떻게 구하냐? 얘와 얘 자리 바꾼다고 부호도 바꾼다고 그랬어. 기억나니? 자리 바꾸고 부호도 바꾼다. 한번 쓸까요? 기다려. Fx가 뭐죠? 뭐 cx 플러스 d분의 ax 플러스 b면 얘 역함수 f inverse x는 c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dx 플러스 b요. 보이나 여기?
네.
얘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꾼다고. 오케이?
네.
그래서 구한다. 근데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똑같으려면 b가 2 돼야 돼. B가 얼마 돼야 한다고? 2 돼야 한다고.
2.
오케이? 그러니까 얘 갖고 b가 2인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 함수 y equal fx 그래프를 위에 점 A에서 두 점근선에 내린 순서의 발 BC에 내렸을 때 순서의 발, 그때 삼각형 얘의 넓이가 5래. 그럼 기다려. 그러니까 평행이동하기 전 뭐라고? 원래 기본꼴, 기본형 꼴일 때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이렇게 점근선 내려갖고 이 삼각형이야.
평행동하기. 네.
보이나? 이 삼각형의 넓이가 5다 그 말이야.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10이겠잖아.
10. 네.
그죠? 그러니까 이 평행이동하기 전 점 A, B라고 놓으면 이 둘이 곱한 게 얼마다? 10이다 그 말이야. 얘의 넓이가 10이니까.
네.
이해했어요? 즉 누구를 평행이동한 거냐? y는 x분의 10. 근데 뿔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오케이? 지금 얘를 알고 있다고. 얘를 이동한 거다. 평행이동한 거다. 오케이?
네.
그럼 일단 좀 바꿔보면 가자. 뭐야, fx는 y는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a인가요?
네.
X 플러스 2분의 얘가 마이너스 2인가?
네.
마이너스 4 A 플러스 4인가?
네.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0은 될 수 없고 10이 돼야겠죠?
네.
그러니까 A는 얼마? 6이겠네. 이해했어요? 얘를 이동한 건지 알아야 되니까.
네.
오케이? A는 6, B는 2. 둘이 더하면 8. 끝. 됐어요?
네.
그 다음 78번. 얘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다 A, B, C는 실수고 A는 0이 아니다.
아, 쌤.
네.
A가 6이고 B가 2예요?
네.
그럼 저 A, B는 10이다가
알아. 이 AB는 그런 놈아. 이 AB는 그 AB가 아니야. 알았어. P, Q라고 쓸게. 그런 놈. 나쁜 놈. P, Q. PQ는 10. 나쁜 놈.
아, 아, 네.
이 AB가 아니야. 그냥 점을 그냥 나는 놓은 거지.
네.
그러니까 요 식을 알라고 내가.
아, 네.
이해했어? 그러니까 A자리 6 대입하면 기다려. 좀 더 쓸게요. 점근선이 어디야? x equal 마이너스 2고 y equal 마이너스 2인가요? 예상했잖아?
네.
예상했다고. 근데 여기 위에 뭔 점을 잡아고 딱 그리면 얘의 넓이가 얼마다 이 말이야 지금.
10.
10이다 이 말이라고.
아, 네.
이해했어요?
네.
그러니까 평행이동하기 전 점이 지금 연놈이고. 뭔 말인지 알아? 그런 내용이라고. 이해했지?
네.
미안해. 똑같은 문자 또 썼어. 정신 나갔죠? 됐지?
네.
78번. F4랑 F inverse 4랑 같으면 B 플러스 C는 0이다. F4랑 4 대입하면 얼만데요? 뭐 써봐야 되나? 기다려. 미쳤네. F4랑 F inverse 4랑 같다. 아, 머리야. F4가 뚜뚜뚜뚜 여기가 있어야 좀 여기가 있으면 안 보여. F4랑 F inverse 4랑 같다. 대입을 하고 싶지 않은데. 4 대입하면 뭐 나오니?
4 플러스 B 분의 A 플러스 C.
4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C가 나오나? 얘랑 F inverse 4는 어떻게 구해? 역함수. 쟤가 4대, 쟤가 4되는 X값. 4는 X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c 4 마이너스 c x 플러스 b분의 a a분의 x 플러스 b는 4 마이너스 c분의 1 x 플러스 b는 4 마이너스 c분의 1 a x는 4 마이너스 c분의 a 마이너스 b 얘랑 4 마이너스 c분의 a 마이너스 b랑 같으려면 b랑 마이너스 c랑 같아야 구만.
A 마이너스 B.
그러니까 b 플러스 c가 여기다 맞네. 그럼 같겠지?
네.
예, b가 마이너스 c랑 같으면 똑같죠? 아예.
네.
오케이? 참이고. 그 다음 fx 그래프가 직선 y equal x에 대해 대칭이고 f0이 0이면, 그러니까 뭔 말이야 얘는? 얘에 대해 대칭이다 그 말은 점근선의 교점이 이 y equal x 위의 점이다 그 말이야.
네.
즉 x좌표 y좌표가 같다 그 말이죠.
네.
그 말은 얘의 지금 점근선이 x equal 마이너스 b고, 그제?
네.
점근선 x equal 마이너스 b고 y equal c잖아.
네.
근데 얘와 얘가 같단 말이니까. 오케이?
네.
즉 b 플러스 c가 0이다. 뭐 위에 거랑 똑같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f0이 0이다. 0 대입하면 b분의 a 플러스 c가 0이다 그 말이네.
네.
그죠? 근데 이 지금 뭐야 얘가 c가 누구랑 같아? 마이너스 b랑 같죠?
마이너스 B.
이항하면 b 되고 a는 b의 제곱이 되네. B의 제곱이니까 c의 제곱이랑도 같겠지?
네.
맞네. 참이네 얘도. 오케이?
네.
그 다음 a가 0보다 크면 마이너스 b가 아닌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하여 뭔 말이야 쟤는? 감소함수다 그 말이야. 뭐라고?
감소함수.
감소함수다. 근데 얘는 말이 안 돼요. 왜 유리함수는 계속 감소 계속 증가가 아니에요.
네.
점근선을 기점으로 마이너스 b를 기점으로, 마이너스 b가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x equal 마이너스 b를 기점으로 a가 양수면 이렇게 생겼잖아.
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면 이쪽은 감소하고 이쪽은 뭐요? 아, 이쪽도 감소하는 거구나. 근데 여기 두 점 보이냐? 이 점과 이 점 보여 안 보여?
네. 보여요.
이 점이 x1이고 이 점이 x2면 얘가 y1이고 얘가 y2거든. 누가 더 큰 거야?
네.
y2가 더 크잖아.
네.
fx2가 더 크다고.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러니까 이쪽만 보면 감소함수야. 이쪽만 봐도 감소함수야. 근데 전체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러니까 틀렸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x1, x2가 다 마이너스 b보다 크거나 아니면 x1, x2가 둘 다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그러면 성립해. 둘 다 똑같은 쪽, 점근선을 기점으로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다고. 그럼 성립하는데 우리는 알아 몰라. 지금 x1과 x2가 마이너스 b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른다고. 그러니까 틀렸다고. 뭔 말인지 알지?
네.
기역, 니은 답은 3번. 그 다음 79번. 함수 fx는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마이너스 4가 아닌 모든 실수. 얘도 지금 역함수랑 자기 자신이랑 같죠? 왜?
네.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면 똑같아.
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참이고 기역은. 그 다음 얘는 뭐야? 어디를 지나? 4,4를 지나? 그냥
컴마 4.
m이 음수일 때 4,4를 지나는 직선과 만나 안 만나? 절대 안 만나. 쟤는 지금 k가 4거든.
네.
이 k가 4 맞지?
네.
4냐 마이너스 4냐?
K, K,
나머지가 4야 마이너스 4야?
K요?
아, 나 x분의 k 뭘 평행이동하냐고.
K 16 나와요.
맞네, 16 나오네. 천재. 나 왜 4라고 그랬냐? 바보 같은. 아무튼 점근선이 어디라고? x equal 4, y equal 4고 k가 16이라 이렇게 생겼다고.
네.
그제 0 대입하면 0이니까 뭐 0,0을 지나면서 이렇게. 근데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인 직선과 만나겠냐고. 이 직선이, 이 함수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
안 만나요.
참이라고 하니까.
어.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 a가 4보다 작고 b는 4보다 클 때 여기가 지금 4죠. 두 점을 비교했대.
네.
A, FA, A는 4보다 작은 쪽, B는 4보다 큰 쪽. 근데 뭐 하래? 대하여 최소값은, 길이의 최소값은 8루트 2래. 당연히 8루트 2지. 어떻게 깔끔하게 보일 거나? 가자. 지금 여기는 그냥 A, FA, B, FB라고 놨는데, 오케이?
네.
평행이동하기 전으로 치면 y는 x분의 16이야.
네.
누구라고? y는 x분의 16.
16.
Y는 x분의 16이야. 뭐라고 써? 오케이?
네.
근데 지금 여기에 먼 점 잡고 여기에 먼 점 잡아서 가장 가까운 점은 어디냐 그거야. 그 말 이해했어요?
네.
예. 근데 가자. 이 점 A, B가 여기 써있으니까 나 다른 거 써야. 이 점을 P, Q라고 놓으면 보이냐?
네.
아, 대칭인 걸 먼저 설명을 해야 하는구나. 기다려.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점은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쭉 만나면 보이니?
네.
이 원점, 그러니까 y equal xy 교점 두 개거든.
네.
누가 누가 교점? Y equal xy 교점 두 개.
네.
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y equal x와 원점이 가장 가까워. 얘도 이 점과 원점이 가장 가까워.
네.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이은 게 가장 가깝다고.
아.
이해했어요?
네.
근데 y equal x분의 16이니까 x좌표 y좌표 같으려면 4,4야.
4.
뭐라고?
4,4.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겠지?
마이너스 4,4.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는 얼마야? 8루트 2죠.
네.
그 참이다. 오케이?
네.
그냥 원점까지로 생각하는 게 쉽게 쉬울 것 같아요. 아무튼 기역이 답 5번. 오케이?
네.
또 기수 같은 건데 이 정도 5번도 찍는데 기역, 니은, 디귿. 그 다음 380번. A기호 B가 공집합이 아니다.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래프가 만난다.
어, 네.
뭐라고?
만난다.
그래프가 만난다. 공집합이다. 그 말은 그래프가 만나지 않는다.
만난다.
오케이?
네.
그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 아무튼 그래프. 오케이?
네.
가자. 이쁘게 만들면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인가? 마이너스 그럼 1인가?
네.
아니야?
네.
점근선 이쪽에 있어. x equal 마이너스 1, x y equal 마이너스 2에 1이니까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대충 안 합쇼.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네.
오케이? 근데 저 점은 어디를 지나? 1, 마이너스 6을 지나? 어디를 지난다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이거 마이너스 1이고 이거 마이너스 2고 1, 마이너스 6을 지나. 대충 어디 있다고 치자. 자, 항상 지나는 점 찾을 줄 알지? 직선?
아니.
K에 대한 항등식 K로 묶는 거예요.
아.
K로 묶으면 x-1, 아 x 맞죠? 이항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y는 0.
아, 네.
그러니까 얘도 0 되고 얘도 0 될 때 얘가 항등식이라고.
네. 네. 네.
K에 대한 항등식으로 생각하면 1, 마이너스 6 얘냐?
네.
항상 지나는 점 찾고. 그럼 만나려면 일단 가자. 하나 뭐 있어? 이렇게 접할 때가 있네. 그죠? 그 다음 이쪽으로 또 접할 때도 있겠네.
네.
이렇게.
네.
그죠? 이 사이에 있으면 안 만나. 뭔 말인지 알지?
네.
오케이? 그러니까 딱 답을 보니까 사이에 있으면 안 만나. 답을 보니까 왜 답이 될 만한 게 없냐? 아, 5번이 나오네 딱. 예. 보고 있냐? 접할 때의 K값 찾아야 돼.
네.
근데 유리함수랑 직선이랑 접한다. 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둘이 같다고 놓고 뭐야? 중근을 가져야 돼. 판별기가 0. 가자.
얘랑 얘랑 같다. 오케이?
네.
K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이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2 이항하면 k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는 x 플러스 1 양변 x 플러스 1 곱해. 듣고 있냐?
네.
더럽네. 언제 정리해 이거를? Kx의 제곱에 기다려 하고 있다. K 사라져. K 사라져. 마이너스 4x 그 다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에 얘까지 이항하면 마이너스 5는 0. 여기까지 나온다.
네.
중근가일 때 판별 D가 얼마일 때?
중근.
0일 때. 짝수 판별 쓰면 4 플러스 K, K 플러스 5. 얘가 0일 때 K의 제곱 플러스 5K 플러스 4. K는 뭐 또는 뭐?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4네. 그러니까 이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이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4 사이에 있으면 안 만난다고. 그러니까 그놈 빼고는 다 만나잖아. 그러니까 답이 5번이라고. 이해했어?
네.
이 사이에 있으면 안 만난다. 뭐 그 정도. 됐죠? 접할 때. 접할 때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하고요. 됐니?
네.
그 다음 81번. 이거까지만 풀면 되겠네. y는 x분의 k. 오케이. 두 점 A, B에 A, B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얘의 기울기가 뭐야? 둘이 곱한 거 16일 만족할 때 선분 A, B의 길이를 구하라. 둘이 같은데? OA랑 OB랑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두 점은 대칭이요. 누구에 대하여? Y고 X에 대하여.
네.
뚜루루루루 뚜 A의 대칭점이 B가 아닐 수가 없다고.
네.
아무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대칭이니까. 이해했나?
네.
근데 곱한 게 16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야? 4네.
4.
이 점을 A, A분의 4라고 놓으면 A 없죠 문제? 응. 그럼 이 길이가 4 돼야 되니까. 오케이?
네.
뭐요? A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분의 16이 16이 돼야 돼. 이해했나?
네.
맞지? 원점까지 거리. 맞아? 아니 분해? A의 제곱이 얼마 돼야 돼? 4 돼야 돼?
4 되면 16 안 되는데? 얼마면 16 되지? 16이 되나? 오, 더러운 놈이네. 아무튼 여기까지 나고. 오케이?
네.
근데 이 점, B점은 얘 대칭이니까 A분의 4, A야. 이해했어?
네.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야. 뭔 말인지 알지?
네.
A 마이너스 A분의 4의 제곱 플러스 A분의 4 마이너스 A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
제곱. 2분의 4 A의 제곱. 루트.
얘라고.
네.
근데 얘도 잘 봐. 전개하면 뭐하면?
전개.
얘나 얘나 전개하면 똑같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2가 나오고 앞에 듣고 있냐?
네.
A의 제곱 나오고 플러스 A의 제곱분의 16 나오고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8 뭐 2 두 배 했으니까 얘 하나 전개하면 얘가 나온다고요?
네.
똑같으니까 그냥 앞에다 2 써준 거야. 근데 지금 얘가 얼마야?
네. 16.
16이니까 8 빼면 8, 2 곱하면 16, 그러니까 4가 되네.
네. 4.
오케이?
네.
그러니까 저 뭔 삼각형이요? 정삼각형인가 보마.
네.
그죠?
그림으로 보면 아니란 것 같네요.
아닌 것 같다고?
그림으로 보면.
그러네. 60도 안 갔네. 안 갔네. 얘가 더 짧은 것 같네.
네.
그럼 됐지?
네.
됐다. 아, 여기까지 하기로 했지? 응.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봅시다.